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이런 들렀다리 저런 들렀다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 들렀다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서 100년 동안 살아보자. 살아보들 다리. 이게 이제 이 하여가야, 하여가. 하여가는 잘 보면 여기 하여가 자꾸 붙죠, 그죠? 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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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이렇게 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거야, 이거. 이거야. 탐진치. 그러면 이 사람의 이 하여가에는 뭐가 들어있냐면은 명예욕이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요? 벼슬을 하고 싶다는 거야. 왕이 되고 싶다는 거야. 이방원이가 한 말이야. 이방원이가 정몽주를 만나서 한 말이야. 어? 차역하여 피역하여 만수산 곡초 혼잡, 어? 역하여 아베 야차 위 백년생 역하여 이런 데로 저런 데로 만수산 드렁치고 얽힌 우리들 같이 얽혀서 100년 동안 살아보세. 그러니까 이 정몽주 한 말 들어봐요. 차신사료 사료 100번 갱사료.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다시 갱자야 이게. 다시 고쳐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위진토, 백골이 진토되어 혼백이에 넋이라서 있든 없든 유야무 있든 없든 향주 일편단심 임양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영유계리야여.
지키겠다.
응?
지키겠다.
응. 그러니까 여기서 요 사람은 이거야. 서원. 서원은 자기 목숨은 있어 없어요? 없다 이 말이야. 이 사람은 자기의 덕을 강조한 거야.
예.
이 사람은 복록을 누리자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복이고 이거는 덕이야. 그래 안 그래요? 덕은 후세들한테 결국 조선이라는 이름을 없어지고 우리가 지금 고려 맞아 맞아요? 코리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 고려라는 이름만 남아있어. 우리나라 국호가 조선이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정몽주 말이 맞아서 안 맞았어? 그러니까 괜히 500년 동안 조선을 만들어가지고 그 많은 사람을 모가지를 갖다가 한 5,000명을 목을 쳤어요. 이거를 우리는 이걸 뭐라고 그래?
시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차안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가 돼가지고 여러분이 가는 세상이 이 저세상 이거 피안이라 말이야. 피안. 응? 이제 이 피안인데 이 피안이 인간들이 근본적으로 가려고 하는 세상이야. 여러분이 가려고. 근데 피안을 가려면 이쪽 사람이 피안을 가는 거고 이쪽 사람은 어디로 가? 지옥, 차안으로 가는 거란 말이야. 여러분들은 안전대로 갈 수가 있으니까 항상 이쪽으로 마음을 가져야지 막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명예를 얻겠다고 이런 식으로 막 이런 들로 따리 저런 들로 따리 막 질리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그냥 우선에 사바사바 해가지고 해보자. 어? 그게 지금 문재인이를 후디를 까는 사람들이 이렇게 해보자는 소리요. <laughs> 이런 들로 따리 저런 들로 따리 저런 목치고 또 다시 그 뭐 이번에 진당을 밟아가지고 더 뭉개자 이 소리야. 맞아, 맞아요. 그럼 우리 국민은 그게 문제다 이 말이야. 전 사람은 위로를 해줘야지. 응? 어차피 이번에 진 김에 그냥 깔아 뭉개고 저쪽에 그냥 그 뇌물 받으면 놈은 적당히 넘어가자 이 소리야. 뉴스를 문재인 쪽에 초점을 쏘게가지고 이쪽을 적당히 어둡게 해버리려고 하는 거야. 그런 짓 하지 마라 이 말이야. 앞으로 언론들.
유엔 본부 유치하면 국가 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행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